번 문제인데 다음 함수, 다음 곡선 위의 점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자. 자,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. 자, 이 함수를 굳이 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구할 필요 없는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. 자, 지금 꼭지점 좌표가 영, 마이너스 일이야. 그치? 그래서 아래로 이렇게 볼록인 이런 이 차 함수인데, 자, 여기서 지금 일 콤마 일은 여기다 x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뭐 나오냐? 영 나오네. 응? X 대신에 일 집어넣었을 때, 아, 일 집어넣었을 때 일 나오니까 이 정도? 어떻게 해줄까? 한 정도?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지만 한 요 정도라고 한번 쳐보자. 어? 둘 다 양수니까 일, 사 분면에 있으니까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자 이 소리잖아 지금. 그럼 접선의 기울기 하면 요거라고 쳐보자. 이렇게 안 나올 것 같지만은, 자, 이랬을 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은 우선 얘가 x를 어디로 보내야 돼? x를 x를 일로 보낼 때 극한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. 자, x 마이너스 일분의 f의 x 마이너스 에프 일. 자, 그래 놓고 실질적인 함수를 집어넣어 봐야 되겠지? 자, 에프엑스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에프엑스에다 일을 집어넣었을 때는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 나오네. 근데 마이너스 일 이렇게. 그래서 limit x를 일로 보낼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자, 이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합차식에 의해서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줘야 되겠네. 그치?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얘가 어떻게 돼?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지. 그치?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자, 그래서 극한값을 보내는데 전혀 영향이 없어. 그치? 남는 건 이엑스 플러스 일만 남았으니까. 자, 그러면 이 곱하기 이가 돼서 극한값은 사. 즉 다시 얘기해주면 미분계수는 사가 된다 이 소리잖아 지금. 그치?